최근 10년 사이 급증한 비뇨기암, 우리나라 중년 남성들의 목숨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우리 몸에 들어온 물이나 음식의 수분을 혈액과 함께 걸러주는 신장, 그리고 소변을 저장하는 방광, 방광 밑에 위치한 전립선, 바로 이곳에서 발생하는 암을 3대 비뇨기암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소변을 통해 비뇨기의 이상 유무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소변을 자주 보고 봤더라도 시원하지 않거나 소변이 가늘고 통증이 느껴지거나 피가 나온다면 비뇨기계 질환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비뇨기 암이라고 하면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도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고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최근 10년 사이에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암은 각국 대통령을 비롯한 유명 인사들이 많이 걸려서 일명 황제의 암이라고도 불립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며 요도를 둘러싸고 있는 남성의 생식기관인데요. 전립선암은 종양이 침윤된 범위에 따라 1기, 2기, 3기, 4기로 구분하며 50세 이상에서 급격히 늘어나고 특히 60세 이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미국, 영국 등의 서구 국가에서 남성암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남성암 5위의 발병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증가 추세는 1위로 다른 암보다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MRI에서 전립선에 2cm 정도의 암이 발견이 됐는데 다행히 전립선 바깥으로는 퍼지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수술만으로 한 90% 정도 완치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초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 즉 PSA 검사를 통해 그 수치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전립선암은 수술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술 방법에는 개복수술, 복강경 수술과 로봇 수술이 있는데요. 로봇 수술에 가장 적합한 분야는 바로 전립선입니다.
3차원 영상의 10배 확대된 수술 부위를 보면서 집도의 손의 움직임을 로봇팔에 전달되어 수술이 이뤄지는데요. 다빈치 로봇은 골반의 가장 깊은 곳에 위치한 전립선을 10배 이상 확대해 보여주기 때문에 집도의는 주변 조직에 손상 없이 암세포가 있는 전립선을 제거하고 방광과 요도를 연결해줍니다.
전립선은 좁은 골반 내에 위치하고 주변에 혈관, 신경, 괄약근 등이 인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을 절제한 후 소변을 볼 수 있도록 방광과 요도를 다시 연결해 줘야 하는 매우 까다로운 수술입니다. 로봇 수술은 암을 제거하면서 전립선 주변에 있는 신경이나 괄약근 등을 보존하여 요실금이나 발기부전 등의 합병증을 줄이는 데 유리합니다.
비뇨기암 수술은 신경과 혈관을 손상하지 않고 종양을 제거해야 하는 까다로운 수술인데요. 홍성후 교수는 환자의 생명을 지키는 것은 물론 더 나은 수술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수술을 받고 나서 한 환자가 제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노랗던 하늘이 이제야 파랗게 보인다고. 환자의 눈에 비치는 하늘의 색깔을 바꿔줄 수 있는 의사라는 게 너무나 행복합니다. 비뇨기 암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에게 희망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종양을 발견하고 떼어내는 의사로서 탁월한 실력과 이성을 겸비한 비뇨의학과 명의 홍성후 교수. 그는 환자와 소통하며 환자를 살리기 위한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